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뒤바꾼 가장 위대한 전투 TOP50, 지난 1부에 이어 13번째부터 2부 시작합니다. 13번째, 1192년 십자군 전쟁의 대표적인 전투 중 가장 극적이었던 야파 전투입니다. 무려 11세기에서 13세기까지 9차례에 걸쳐 벌어졌던 크리스트교와 이슬람교 사이의 종교전쟁, 십자군 전쟁. 1차 십자군 원정 때 크리스트교에서 예루살렘을 탈환한 후 예루살렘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2차 십자군 원정 때는 아무런 소득이 없이 끝났고 시리아의 쿠르드족이 부상합니다. 시리아의 쿠르드족을 이끌던 지도자는 그 유명한 살라딘. 스스로 술탄에 등극한 살라딘은 아이유브 왕조를 개창하고 1187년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살라딘은 약 2만 명의 크리스토교를 전멸시켜버렸고 예루살렘 왕국을 멸망시켜 예루살렘을 빼앗았죠. 성지 예루살렘을 이슬람교에게 뺏길 수 없다며 교황청과 유럽에서는 3차 십자군 원쟁을 감행합니다. 3차 십자군에 참여하던 유럽연합은 비록 하나하나 따져보면 정예병이기는 했으나 단결력이 부족해 살라딘의 적수가 되지 못했죠. 그나마 영국의 사자왕 리처드 1세만이 살라딘의 적수가 되었고 두 라이벌 리처드 1세와 살라딘이 제대로 맞붙은 전투가 야파 전투였습니다. 영국의 리처드 1세는 야파 요새를 점령하는데 이때 영국군은 겨우 80명, 야파 요새를 잃은 살라딘은 6만의 병력으로 야파를 탈환하러 가지만 80명을 상대로 패배합니다. 리처드 1세와 살라딘은 서로가 서로를 뛰어난 지휘관으로 인정하고 존경했으며 결국 3차 십자군 전쟁의 결과 예루살렘 점령을 이슬람이 하되 크리스트교인들의 성지순례를 막지 않겠다는 강화를 체결합니다. 14번째, 1205년 징기스칸이 바야흐로 몽골 초원지대를 통합해냈던 차키르 마운트 전투입니다. 본디 몽골 초원지대에는 수많은 부족들이 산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중 징기스칸의 부족이 점점 강해졌고 이제는 나이만 부족 하나만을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징기스칸의 유일한 적수이자 라이벌이었던 자무카도 나이만 부족에게 합류했습니다. 징기스칸의 부족이 나이만 부족과 싸운 전투가 차키르 마우트 전투였고 마지막 전투 차키르 마우트 전투에서 징기스칸은 기념비적인 승리를 거둠으로써 몽골 초원을 통일해냈습니다. 그리고 1년 후 징기스칸은 대칸의 자리에 오르고 유목제국, 대몽골 제국을 선포하죠. 15번째, 1241년 몽골의 바투가 담당했던 유럽 원정의 최종 전투 모히 전투입니다. 바투는 징기스칸의 손자로 징기스칸의 장남 주치의 아들이었습니다. 몽골 제국의 2대 대칸이었던 오고다이칸은 조카 바투에게 15만 병력을 이끌고 유럽 원정을 맡겼습니다. 바투는 볼가강을 넘어 러시아 영토로 진출하고는 러시아 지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우크라이나를 거쳐 폴란드, 헝가리까지 진출합니다. 헝가리의 국왕 벨러 4세는 소수의 기사단을 모아 모히 평원에서 격렬하게 항전했으니 이 전투가 모히 전투였습니다. 모히 전투에선 몽골군 피해도 컸지만 최종적으로는 몽골의 승리였고 모히 전투 후 바투는 헝가리 전체를 약탈하고 파괴합니다. 16번째, 1260년 몽골의 이집트 침공을 저지했던 아인살루트 전투입니다. 몽골 제국의 4대 대칸 몽케칸은 동생 훌라구에게 아랍과 중동 쪽의 원정을 지시했습니다.
훌라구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카자흐스탄 사이를 흐르는 아무다리아 강을 넘어 이란으로 진입해 이란을 휩쓸어버렸고 당시 이슬람의 수도였던 바그다드를 점령합니다. 훌라구의 최종 목표는 시리아와 팔레스타인을 거쳐 이집트까지 가는 것이었습니다. 1260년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까지 점령하지만 몽골에 있던 몽케칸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훌라구는 대족장 회의에 참석해야 해서 아랍 원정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집트 원정에 대한 미련이 남은 훌라구는 본인만 귀국하기로 하고 부하 키트부카에게 군대를 남겨놓았습니다. 당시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에서는 몽골군의 침공을 막고자 약 2만 명의 맘루크군을 팔레스타인 쪽으로 보냈습니다. 팔레스타인 남부의 계곡 아인잘루트에서 맘루크 이집트군이 몽골군을 계곡으로 유인 후 매복전을 펼쳐 이집트가 승리했습니다. 아인잘루트 전투의 패전으로 몽골이 이집트 진출은 좌절되었고 또 아인잘루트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장소였기에 상징적인 전투였죠. 17번째, 1429년 프랑스와 영국 간의 대전쟁, 백년 전쟁에서 잔다르크의 데뷔전이었던 오를레앙 공방전입니다. 1337년에서부터 1453년까지 일어난 백년전쟁은 전체적인 양상으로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영국이 우세한 형국이었습니다. 프랑스 대부분이 영국에게 점령당하고 이제 오를레앙만이 남아있었지만 오를레앙도 영국군에게 포위가 되어 함락만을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이때 웬 꾀죄죄한 16살의 시골 소녀 잔다르크가 프랑스의 국왕 샤를 7세를 찾아가 오를레앙을 지키라는 신의 음성을 들었다고 오를레앙을 맡겨달라고 합니다. 프랑스 병사들은 잔다르크를 성녀로 믿었고 프랑스가 신의 가호를 받는다고 여겼죠. 잔다르크는 화살에 부상을 당하면서까지 깃발을 흩날리고 싸웠고 끝내 영국군의 포위를 풀어냅니다. 이후 잔다르크는 영국에 빼앗긴 곳들을 전부 재탈환해냈고 비록 마지막엔 샤를 7세에게 배신당하지만 잔다르크의 등장으로 백년전쟁은 프랑스가 승리합니다. 18번째, 1453년 오스만 제국의 콘스탄티노플 함락전입니다. 오스만 제국은 튀르키예의 작은 지방 제후국에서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현 튀르키예의 아나톨리아 반도 전체를 통합한 오스만 제국은 이제 그리스 반도에 있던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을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은 천년간 단 한 번도 함락된 적이 없는 인류 역사상 최고의 요새 중 하나였죠. 그런 콘스탄티노플을 오스만의 7대 술탄 메흐메트 2세가 함락하였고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하였습니다. 메흐메트 2세의 콘스탄티노플 공방전이 무려 20번째 공격이었죠. 메흐메트 2세는 콘스탄티노플로 오스만의 수도로 옮겼고 이곳이 바로 현재 이스탄불입니다. 비잔티움 제국 멸망 후 로마의 수많은 학자들이 이슬람을 피해 서유럽으로 넘어가 르네상스의 발단이 되기도 했습니다. 19번째, 1526년 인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투라고 평가받는 파니파트 전투입니다. 징기스칸의 후손이었던 바부르는 현 우즈베키스탄에서 세력을 모으고 남하하여 아프가니스탄 카불의 술탄으로 등극합니다. 이후 바부르는 인도로 진출을 꾀했는데 당연히 인도에서는 이 바부르의 세력을 일망타진하기 위해 무려 10만의 병사들을 동원하였죠. 바부르의 군대는 그래봤자 1만 명 조금 넘는 규모였으나 바부르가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신식 화승총과 신식 대포를 구입하여 델리 북쪽 파니파트에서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파니파트 전투의 승리로 바부르는 새로운 국가를 수립하니 바로 무굴 제국이었으며 바부르가 무굴 제국의 초대 황제였죠. 20번째, 1532년 스페인의 피사로가 남미를 정복했던 최초의 전투 카하마르카 전투입니다. 스페인의 중남미 정복전쟁에서는 코르테스의 중앙아메리카 정복, 피사로의 남미 정복을 공식처럼 외우곤 하죠. 1532년의 카하마르카 전투는 피사로의 스페인 정복군과 잉카 제국군과의 싸움으로 총균쇠의 저자 제레미 다이아몬드는 스페인의 중남미 정복전쟁에서 카하마르카 전투를 가장 중요한 전투로 꼽았습니다. 페루의 카하마르카에서 잉카 제국군 6,000명과 스페인군 고작 168명이 붙었는데 잉카군 4,000명이 죽는 동안 스페인 측 전사자는 없었습니다. 21번째, 1571년 지중해 제해권을 이슬람의 오스만 튀르크로부터 유럽이 다시 뺏어온 레판토 해전입니다. 원래 지중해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공화국이 해상무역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1538년 프레베자 해전에서 베네치아군을 무찌르면서 지중해 주도권을 오스만이 차지합니다. 서유럽에선 오스만 튀르크를 매우 위협적으로 여겼고 교황청 주도로 오스만 타도의 깃발이 오릅니다. 우선 지중해 무역을 되찾기 위해 기회만 엿보던 베네치아 공화국과 교황청 주도로 동원된 스페인의 연합군 총 212척의 함대가 26살의 총사령관 돈 후안의 지휘로 1571년 그리스의 레판토라는 해협에서 알리파샤가 지휘하던 오스만 286척의 함대와 싸워서 승리를 거둡니다. 오스만의 사령관 알리파샤는 최전선에서 진두지휘하던 중 머리에 총을 맞고 전사하죠. 그리스도교 연합함대의 사령관 돈 후안은 알리파샤의 시체를 가져다가 목을 벤 뒤 마스트에 효수하자 오스만의 사기가 뚝 떨어지고 282척 중 230척이 피해를 입고 15,000명이 전사했죠. 이 전쟁이 세계 4대 해전 중 하나로 거론되는 레판토 해전이며 오스만은 레판토 해전 이후 막대한 피해를 입어 약 70년간은 빌빌댑니다. 22번째, 1588년 영국의 함대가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무찌른 칼레 해전입니다. 레판토 해전 후 스페인의 함대 아르마다는 무적 함대로 불렸습니다. 스페인의 국왕 펠리페 2세는 신항로 무역으로 인한 경제력과 강력한 왕권을 휘두르던 절대왕정으로 거듭났죠. 이 영국에서도 신항로 무역권을 두고 스페인을 견제하고 있었으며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네덜란드의 독립을 도우면서 영국과 스페인의 사이가 나빠집니다. 심지어 영국의 국왕 엘리자베스 1세는 드레이크, 호킨스 등 영국의 해적들을 부추겨 스페인 상선을 공격하도록 했죠. 1588년 8월 8일 네덜란드 독립전쟁을 진압하러 간 스페인의 무적 함대가 영국과 프랑스 사이 칼레라는 곳에서 영국 함대와 조우합니다. 스페인 무적 함대의 주특기가 백병전이었기에 영국 함대는 멀찍이 거리를 두고 화포 사격으로 대응했고 또 북해바다의 거센 해류에 휘말려 스페인 함대 81척이 침몰됩니다. 스페인으로 돌아가는 무적함대 아르마다는 오는 도중에 선원 대부분이 피로와 탈수와 기아로 사망했고 암초와 돌풍에 좌초되고 난파되어 수많은 인원이 사망한 채 스페인으로 돌아와 스페인의 무적함대는 괴멸됩니다. 칼레 해전은 훗날 대영 제국으로 거듭나는 영국 역사의 첫 단계였다고 할 수 있죠. 23번째, 1597년 이순신의 명량대첩입니다.
임진왜란 발발 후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한 이순신 때문에 일본군의 초기 계획이 전부 무산되었습니다. 중간에 휴전협정을 하며 전쟁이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일본군은 재침해오죠. 본격적인 전투를 하기 전 일본군의 이간질과 이순신에 대한 선조의 곱지 않은 시선으로 이순신은 모함을 받아 백의종군 되었고, 이순신을 질투하던 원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었지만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수군 전체를 말아먹습니다. 별수 없이 선조는 이순신을 복직시켰으나 병력이 없으니 육군에서 싸우라고 했죠. 단 칠천량 해전에서 겨우 살아남은 12척의 배가 있었고 이순신은 한 척의 배를 더 늘려 13척으로 전라남도 해남과 진도 사이 명량에서 133척의 일본 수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어 다시 전세를 유리하게 전환하였죠. 24번째부터는 3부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